타로 어디 갔지? 타로 안 보이는데. 어? 타로. 타로 어딨어? 타로야. 타로. 타로. 어딨어? 타로 어디 갔지? 이상하네. 아, 우리 타로 간식 먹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타로. 타로야. 타로. 타로. 타로야, 간식 먹을까? 간식? 어디, 어디 숨은 거야, 이거? 아, 귀신이 고칼로시네.
공통 뭐고 통합은 뭐야?
모르,
통합이 합반이야?
글쎄. 일반고는 잘 모르겠네. 타로. 타로 어디 갔어? 아, 타로 이놈의 새끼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타로 이놈의 새끼 어디 갔을까? 타로 어디 갔지? 타로 어디 갔나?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타로인가? 타로인가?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타로야. 먹었어? 너 그렇게 못 먹어. 먹었나?
뭐 넣어?
어, 먹었어? 보자, 먹었나, 먹었나. 못 먹었네.
침으로 녹여 먹으려고?
타로야, 먹고 있네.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이 때문에 진짜. 어, 뱉었어, 야. 어디, 우리 타로 먹나 보자. 타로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어. 왜 안 먹어져?
나와야지 타로.
타로야, 나와야지 먹지. 그렇게 못 먹어. 오, 먹는다, 먹는다.
<laughs> 타로야, 그렇게 못 먹어. 어? <laughs> 어떻게 먹으려 그래? 나와봐. 아빠 줄게. 아휴, 야, 나와. 자. 아, 진짜. 넌 진짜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laughs> 타로. 타로. 없어, 없어, 없어. 들어가.